안녕하세요. 여수일번입니다. 어, 오늘은 죽림 더 프라우드 지금 미분양 물량이 좀 남아있던 것 중에 내가 미분양을 선택해야 될지 아니면 전매 기간에 기다렸다 좋은 물건을 좀 매수해야 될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함께 나눠보겠습니다. 지금 현재 상황으로 보면은 이렇게 남양에 있는 A타입들은 전체적으로 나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현재 보시면 남아있는 것들 중에 괜찮은 거는 이백십이 동 씨디 이렇게 이 타입들 가운데 있는 타입, 그리고 이백삼 동 이렇게 가운데 있는 거 F타입, 그 다음에 이백십삼 동 F타입, 십사 동 F타입, 그리고 A타입들은 조금씩 저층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. 그래서, 어, A타입 바라보시는 분들은 어, 지금 현재 이걸 바라보셔도 되겠고요. 아니면 나중에 좀 기다렸다가 프리미엄을 주고 이제 전매 기간이 끝나고 이제 사시는 방법, 두 가지 방법이 있겠습니다. 하지만 어느 정도 이제 조금 나는 프리미엄 주고 사기 싫다 하신 분들은 지금 현재 상황에서 좀 괜찮은 매물들이 있으면 알아보시면 좋겠고요. 어, 뭐 좀 고민된다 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, 어, 저랑 같이 함께 알아보고 또 그 중에 괜찮은 매물이 뭐가 있는지 함께 고민해보고 이렇게 하시면 조금 더 좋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위에 전화번호 있으니까요. 전화번호 보시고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. 백육 타입들은 지금 뭐 다 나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백육 타입 같은 경우는 지금 다 나갔기 때문에 어, 백육은 지금 없다라고 보시면 좋겠고요. 이렇게 A타입 뭐 이런 것들 나갔겠죠. 지금 현재 상황에서 남아있는 것들 중에서 이제 좀 찾자면은 저는 이렇게 가운데 있는 F타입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 있고요. 이렇게 가운데 있는 동, 그리고 어, 북, 서, 북동 뭐 이렇게 나오는 것들은 지금 상황에서 굳이, 어, 매수할 필요까지는 없어 보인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아직은 좀 여유를 가지고 좀 기다려 보셔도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최근에 본 바로는 지금 B타입 같은 경우는 삼십 평대 칠십사 타입 B타입 같은 경우도 지금 어느 정도 매물이 약간씩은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빨리 하실 분들은 빨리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만큼, 어, 가격대도 괜찮고, 어, 매물도 이렇게 어느 정도 뷰도 어느 정도 뚫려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리고 지금 사 단지에서는 F타입 이렇게 여기 들어간 것들 저는 괜찮아 보입니다. 여기 곧 어느 정도 층만 나온다면 나쁘지 않겠고요. 여기도 지금 F타입 만에 나온다면 여기가 없다면 그 다음을 순서로 이제 가야 되겠죠. 여기는 특화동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나중에는 좀 인기가 있지 않을까, 그리고 뷰도 좀 열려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지금 앞으로 죽림 더 프라우드가 상승할 거냐 그 프리미엄이 붙을 거냐? 저는 좋은 동은 프리미엄이 붙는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상승을 더 할 거냐? 저는 상승을 더 할 수 있다라고 좀 보고 있는 편입니다. 어, 도서관 건립에 대한 이제 얘기가 지금 나왔고, 아마 이십오 년도 말 정도면 여기가 건립이 돼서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. 물론 이제 다리가 이렇게 나아지고 아니면 뭐 이쪽을 통하여서 간다든지 아니면 이쪽을 통하여서 간다든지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기 때문에 결국은 가장 가까운 위치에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편의시설들이 있고 아이들과 뭔가 있다라면 참 좋을 것 같고요. 지금 현재 유치원 용지도 터를 파서 지금 공사를 하고 있고요. 이제 초등학교도 이제 들어오겠죠. 초등학교도 들어온다면 아주 뭐 여기 유치원, 초등학교 그리고 도서관까지 한꺼번에 이용할 수 있다. 이런 모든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어, 어떻게 해야 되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함께 고민해 보시고, 어, 저는 그 중에 좀 괜찮은 매물을 좀 찾아가지고 가성비 있는 매물을 찾거나 아니면 좀 기다렸다가 전매를 어, 기다렸다가 좀 조-, 좋은 매물을 찾거나 둘 중에 하나는 좀 택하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계속 강조드리고 있는 공급을 보시면 여수 공급은 이십사 년, 이십오 년, 이십육 년까지 없다가 이십칠 년이 되면 지금 죽림 더 프라우드가 들어옵니다. 그래서 이렇기 때문에 앞으로 공급이 되어 없다. 그리고 전매가 풀리는 이십오 년 시점에는 전월세가 없다라는 게 가장 큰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가격이 좀 올라가고 있고, 어, 일단은 어, 괜찮은 부분들, 어, 죽림이라든지 웅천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가고 나면 다른, 어, 아파트들도 이제 상승을 하고 다시 한 번 더 이십오 년도에 점프업을 하지 않을까라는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때 정도는 들어가셔야 되지 않을까. 그리고 현재라도 괜찮은 매물들이 있다라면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이천이십사 년도 초반부터 이십오, 이십삼 년도 말에 계속, 어, 지금이라도 매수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때 초반만 하더라도 아무래도 매수 물량이 좀 충분히 있었기 때문에 그때 좋은 매물들 고르셨을 수도 있고요. 훨씬 더 지금보다 저렴한 가격입니다. 앞으로 그래서 지금이라도 사야 된다고 할, 말씀드린 이유는 뭐냐면 앞으로 더 상승할 가능성이 훨씬 더 많다. 왜냐하면 전월세는 어떻게든 선택을 해야 되고 매매도 어떻게든 선택을 해야 됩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살아야 될 때면 전세, 월세, 어, 매매 둘, 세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데 전세, 월세가 지금 없어지고 있는 추세입니다. 그래서 그게 가장 문제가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네이버에 보시면 지금 양우 지금 전월세 없죠. 죽림부영 일 차 지금 이억 사천의 전세가 하나 있습니다. 그리고 호반베르디움 없고요. 힐스테이트도 지금 삼억 사천 전세 없죠. 그리고 지금 힐스테이트부터 보시자면 지금 가장 낮은 가격으로 보시면 백십삼 동 육 층 전세 낀 매물이 사억 칠천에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백육 동 일 층이 남동향이 지금 사억 칠천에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백이 동, 그 다음에 사억 팔천 이 층, 그 다음에 백사 동 십사 층인데 지금 어, 사억 구천오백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매물들이 있다. 그래서 현재 좀 괜찮은 매물을 찾자면 사억 한 후반 정도는 봐야 된다라고 보여지고요. 양호도 한번 보겠습니다. 지금 양호 같은 경우는 이 층 이백십오 동 남동향 이쪽 방향을 바라보고 있겠습니다. 여기가 삼억 팔천오백, 그 다음에 백십사 동 이 층이 삼억 구천오백, 그 다음에 백십오 동 남서향입니다. 남서향 같은 경우는 지금 사억 천오백에 나와 있습니다. 그 사억 이천, 그 다음에 사억 이천, 사억 삼천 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현재 뭐 양호 같은 경우도 좀 현실적으로 살 수 있는 매물은 삼억 후반은 아니고 이제 사억대 초반이 될 것, 사억 초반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다. 호반도 보시면 이 층 같은 경우가 사억 이천, 구 층 같은 경우가 사억 삼천오백, 구 층 사억 삼천오백, 이 층 사억 이천. 총 세 개 매물밖에 없다라는 게 문제입니다. 그래서 전월세가 지금 계속 없고 매매도 물량이 엄청 줄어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좀 가성비 있는 매물들은 지금 빠지고 있는 추세입니다. 그리고 부영도 함께 보시겠습니다. 부영도. 부영도 함께 보시면 지금 일 층이 이억 육천, 이 층이 이억 육천, 그 다음에 십이 층이 이억 육천팔백, 어, 십이 층 이억 육천팔백, 뭐 이런 것들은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매물들은 금방 나간다라고 보시면 좋, 좋을 것 같고요. 현재 상황이 좀 이렇게 죽림을 흘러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봤을 때 대장이 될 프라우드 위치를 봤을 때는 이렇습니다. 프라우드가 지금 현재, 어, 사억 구천오백, 고층을 기준으로 했을 때 사억 구천오백이고요. 젠트리스가 아까 보셨다시피 사억 칠천에서 사억 구천 정도 선입니다. 그래서 현재 비슷한 상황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하지만 이제 뭐 중도금 이자라든지 뭐 이런 게 있겠지만 현실적으로 놓고 보면은 나중에는 프라우드가 조금 더 상승할 가능성이 좀 있겠죠. 뭐 다른 이유는 아니고요. 일단은 입지적인 면에서 초등학교 끼고 유치원 끼고 도서관 끼고 그리고 상업지구랑도 상당히 바로 가까워서 일 분 컷으로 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사람들이 원하는 거는 신축 아파트를 모두 다 원하기 때문에 이제 신축이 된다면 일단은 대장이 될 확률이 상당히 많다. 어, 그리고 가격적인 부분도 대장이 될 확률이 많고 이제 사십 평대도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조금 더 끌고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현재 상황에, 어, 처음에도 이제 백육도 어, 너무 비싸다라고 하신 분들이 많았지만 결국에는 다 완판이 된 상황이기 때문에 백육 이제 찾으려 해도 찾을 수가 없고요. 이제는 프리미엄을 주고 사야 되는 시점까지 왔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앞에 남동향, 남향 이렇게 끼어 있는 이 부분들은 피가 아무래도 좀 붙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쪽에 보는 이백삼 동, 이백십이 동, 이백십일 동, 이백십 동 여기 이 호 라인들은 상당히 좀 좋아 보이고요. 이백십삼 동 이 호 라인도 이백십사 동 이 호 라인 이렇게들 이 호 라인들 이렇게 가운데 낀 것들은 상당히 괜찮아 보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조금 궁금하신 분들 있으실 겁니다. 그래서 나 전매해야 돼, 아니면 나중 지금이라도 뭐 미분양 물건이라도 조금 그 중에 좀 괜찮은 거 찾아야 돼, 이런 분들이 분명히 있을 텐데요. 그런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연락 주셔가지고 저랑 상담해 보시고 그 다음에 괜찮은 거, 그리고 아니라면 전매 때 한번 넘어가서 전매 제한 풀리고 나서 매수를 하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고요. 카톡, 어, 카톡방 운영하고 있으니까요. 같이 들어오셔서 이제 어떻게 부동산, 죽림 부동산이 돌아가는지, 여수 부동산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고정 댓글에 링크 있으니까 거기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